어떤 걸 하고 싶으세요? 컨셉은?
저는 부동산 뉴스.
갖고 있는 장비는 어떻게?
저는 조명 있잖아요.
예, 예.
그거에다 핸드폰 꼽아서 하는 거 그거 하나 있고, 마이크를 하나 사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앉아서 이제 뭐 이게 매물 정보 얘기해주고, 아,
네네. 그러니까 뉴스가 매일 다르잖아요.
그쵸, 부동산에서 봐야죠.
그래서 예, 팩트 체크 뭐 이래갖고 실제는 어떻다 막 이런 거.
아, 그러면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아, 쇼츠 위주로.
저는 쇼츠만 해요. 네.
쇼츠를 하려는 목적이 뭐죠? 왜?
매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이러면 그렇게 가면 너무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아, 짧게 짧게 해서 매일같이 올린다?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부동산 채널을 해서 수익화를 올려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건 이게 조회수 only? 그건가요?
부동산이란 게 어떻게 보면 신뢰감 그쪽이랑 많이 영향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알려주는 요건이지 이거를 바로 수익으로 연결될 거라고는 생각 안 해요.
수익이 나기가 좀 힘들 수가 있는 게, 쇼츠만 갖고는 이제 쇼츠의 조회수 수익이라는 걸 내려면 조건이 있어요.
네.
쇼츠로 1000만 회 조회가 나와야 돼. 90일 동안. 그 다음에 구독자 1000명이 돼야 돼. 그 조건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조회수로 돈 버는 거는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이는 거고, 근데 long-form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적으로 가면 long-form은 그래도 수익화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원래는 쇼츠만 전문으로 하는 것보다는 원래는 long-form과 쇼츠를 같이 병행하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음, 음.
초보자들한테는. 근데 그거는 일장일단이 있어. 아무도 몰라요. 뭐 유튜브 시장에서 뭐 이게 이렇다 저렇다 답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아무도. <laughs> 어떤 알고리즘 타서 어떻게 성공할지 어떻게 안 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내가 함부로 얘기할 수도 없어. 아무도 그 정답을 못 내려주니까 쇼츠를 만 하겠다 해서 잘 되는 사람도 없는 게 아니 있어. <laughs> 나도 말을 못 하겠어. 근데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죠.
네, 근데 이제 제가 원래 하는 본업과 연결시켰을 때 내 뭐 신뢰감 뭐 이런 것 때문에 된 요건.
그러면은 쇼츠보단 long-form 가는 게 맞죠. 본인의 이제 신뢰감이라는 건 본인을 이제 브랜드화 시키겠다는 개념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예.
그런 쇼츠보단 그러니까 mid-form에 long-form을 가야 되는 거지. 거기 쇼츠를 병행하는 게 낫지.
아, 음,
쇼츠는 나를 브랜드화 하기에는 조금 약하죠. 알고리즘 자체가 long-form하고 쇼츠는 약간 별개예요. 그래서 이 사람 쇼츠 보다가 이게 무슨 채널이 들어가서 아, 이 영상이 이 영상이 long-form에서 잘라온 거구나 뭐 이런 개념이 많다 보니까 long-form을 알리는 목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쇼츠 전문 채널일 때는 진짜 쇼츠가 재밌거나 유익하거나 뭐 이런 게 돼야 돼.
음, 음, 나는 팩트체크 이런 거 하고 싶어요. 뉴스 팩트체크.
그러려면은 이제 팩트 체크 같은 경우는 논리적으로 기승전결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잘못된 부동산에 대한 정보를 얘기하면서 팩트 체크를 한다.
음,
그러면 거기다 서술을 최소한 5분 이상은 풀어놔야 될 거라고.
자료도 보여주고, 그쵸.
자료도 보여주면서. 근데 이게 1분 만에 표현이 힘들지 않을까. 그리고 브랜드가 목적이잖아요. 돈은 2차 문제고 나는 같이 병행하는 게 낫지 않느냐.
네.
유튜브의 목적은 이제 수익 창출, 홍보 목적, 개인 취미. 이제 홍보 목적이 이제 브랜드화 시킨다는 거지. 근데 대부분 물어보면 취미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많은데 뻥이고, 취미는 무슨 취미야. <laughs> 아니, 이왕 하면서 돈도 벌면 좋고 브랜드화 좋다고 하자고 하는 건지.
그쵸.
그리고 얼굴을 노출을 꺼리는 거는 특히 부동산 더더욱 그럴 거예요. 얼굴을 까는 게 중요해요. 신뢰 문제가, 그러니까 브랜드를 만들려면 얼굴 안 까면 의미가 없어. 그리고 얼굴 까도 아무도 몰라봐. 내가 구독자 100만이 되지 않는 이상은 나만 얼굴 뜨고 나만 창피한 것 같아. 아무도 내가 누군지 몰라. 아무 의미가 없어. 자신 있게 표현하는 게 좋고, 컨셉은 아까도 말씀드렸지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남들과 똑같으면 안 되잖아. 본인만의 무기는 이런 컨셉 설정이 중요한 거거든요. 편집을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플로, 핸드폰 어플로 편집하는 사람도 있는데, 핸드폰으로 편집하는 게 안 좋은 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간단히 친구들과 놀러 갔다 와서 편집하는 건 좋은데, 유튜브는 내가 한 편만 만들 게 아니잖아.
네.
장기적으로 만들어야 되잖아.
음.
카메라 두 대 찍으면 어떡할 거야. 그리고 핸드폰에 데이터 날아가면 편집본이 날아가는 거예요. 한번 찍은 걸 내가 찍은 거 저작권 나한테 있는 거잖아. 그러면 이 편에 쓴 거를 딴 편에도 또 써요. 찍은 거를. 그러니까 핸드폰을 찍은 건 데이터를 백업을 못 해요. 관리가 안 된다는 거지. 영원히 핸드폰을 보관할 거야? <laughs> 그 많은 거를. 자료도 보여줘야 되고, 자료도 보여줘야 돼. 팩트 체크니까. 그런 사람한테는 그런 프로그램이 안 맞는다는 거지. 그리고 답답하기도 하고 디테일하지도 않아요.
맞,
근데 체계적으로 관리하면서 유튜브를 하실 분들은 추천하지는 않는다. 우리가 쇼츠만 계속 만들 것도 아니고 long-form도 만들고 mid-form도 만들고 쇼츠도 만들 거라면은 전문적인 편집 툴까지는 아니라도 캡컷을 배우든가 뭐 전문적인 툴을 배우는 게 좋긴 좋은데, 그거 이제 어렵다고 느껴서 그런데 어렵지도 않아요, 편집 툴이라는 게. 자, 이게 프리미어 프로인데 이것도 보시면은 간단해요. 얘도 그렇고 모든 툴이 기본적으로 뭘 하나 배우면요 똑같아요, 나머지는. 그러니까 얘를 배워도 그렇고 캡컷을 배워도 별거 똑같아요, 편집 프로그램이. 뭐든지 한쪽에다가 소스를 불러오고 촬영된 걸 불러와서 내려서 자르고 붙이는 게 편집이에요. 초보자들한테는 프리미어 프로가 장기적으로는 좋긴 좋은데 얘는 좀 손을 많이 만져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좀 어렵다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고, 캡컷을 더 추천해주고 싶은 거야. 훨씬 인공지능 기능도 많이 강화되어 있는 게 더 많고 자동 자막 기능도 있고. 마이크는 저는 제가 쓰는 게 지금 이거 무선 마이크를 쓰고 있는데 저기 핸드폰 뒤에 꽂혀 있죠?
네.
이게 수신기고 이게 송신기. 이게 여기서 받아가지고 오디오가 일로 가는 거죠.
아,
근데 이제 본인은 움직이면서 촬영할 게 아니고 책상에 앉아서 주로 촬영을 한다 그러면은 컨덴서 마이크라는 걸 쓰면 되는데, 뭐 2만 원짜리 이런 거 쓰지 말고 너무 싼 거 사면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원래 좋은 거는 이런 게 좋아요. 이게 예티라는 회사랑 로데라는 회사가 좋긴 좋은데 좀 비싸요, 얘네는. 부동산 관련된 걸 하실 거, 뉴스나 팩트체크 하실 분은 이제 유튜브 생각보다 오디오가 좀 중요하긴 해요. 근데 만약에 이럴 수도 있어. 나는 이렇게 앉아서만 할 게 아니고 나가서도 할 수 있다. 부동산이 앉아서만 할 게 아니라 팩트체크로 수도 가지고 나갈 수도 있잖아.
음, 음.
그래서 이거 못 갖고 나가잖아. 그럴 때 또 이런 게 날 수도 있다는 거지. 컨셉이 어떤 거에 따라 장비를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걸 해놓고 이렇게 녹화하면 돼요. 이렇게. 난 이걸로 강의 영상 이걸로 찍거든요. 이거 갖고 아까 같이 촬영장 소개하면서 밖에 나갈 때도 쓰니까.
그러면서 좋은데 조금 더 나는 나갈 일이 전혀 아예 100% 없어 하는 사람은 이게 낫고, 나처럼 뭐 사무실도 있고 밖에 나가서 촬영도 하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이런 다목적으로 이런 유틸리티 쪽으로 이런 게 좀 좋을 수도 있고, 활동도 조금씩 중간중간 할 거다 그러면 이런 무선 마이크를 사는 게 추천드리고, 나는야 밖에는 죽어도 안 나가. 사무실에서 앉아서 주구장창 그 부동산 뉴스 캡처 받아서 그거 설명할 거야 하시는 분은 아까 같은 컨덴서 마이크를 쓰시면 된다. 삼각대로 찍는 거는 혼자 찍는 사람, 나같이 1인 유튜버는 삼각대가 있어야 필수적으로 있어야 돼요, 무조건. 그리고 본인도 마찬가지고. 1인 유튜버가 아니라도 삼각대는 기본적으로 모두 있어야 돼요. 맞잖아. 어쨌든 누구 찍으려면 이거 계속 설명하는 강의 영상이나 이거 하는 사람들은 들고 누가 찍어. 그냥 세워놓고 하는 거니까 삼각대는 무조건 있어야 돼. 혼자 찍든 누가 찍어주든 삼각대는 기본 베이스는 있어야 된다. 삼각대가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사진용이 있고 비디오용이 있는 거예요. 이게 뭐가 다르냐? 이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패닝, 이렇게 움직이는 걸 틸팅이라고 그래요. 비디오에는 그게 필요하지만 카메라 사진용이나 그건 필요가 없죠. 볼 헤드가 있어요. 이렇게 각도 잡는 것만 중점적으로 된 삼각대는 사진용, 무빙을 할 수 있게 조절가 되는 거는 비디오 삼각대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쓰는 저 삼각대는 유틸리티예요. 둘 다 다른 거지. 근데 사무실에만 있는 사람은 삼각대가 무거워도 상관없어. 나가는 사람은 삼각대 무거운 거 곤욕이에요. 한두 시간 들고 다니는 게 아니지 몇 시간을 들고 다녀. 저 삼각대는 가볍고 유틸리티이고 뭐 그래서 저거 쓰긴 합니다. 그리고 수직 삼각대는요, 야외 갖고 나가면 흔들려서 못 써요. 바람 불면 흔들려요.